안녕하십니까. 경기 국민의 소리의 권선혜입니다. 화성시민의힘 김용대표가 지난 십이월 사일 민주평통 자문회의 화성시 협의회 주최로 화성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년 여성통일공감 강연회에 참석하였습니다. 이번 강연회는 여성분과위원회 주관, 박진희 여성분과위원회 사회로 민주평통 화성시 협의회 회장 천영택님과 여성분과 박연숙 전 의원 주관, 허인숙 전 시의원, 황순창 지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천영택 협의회장은 격려사를 통해 케냐의 세렝게티 공원의 동물을 통해 서로 먹고 먹히는 약육강식 세계에도 먹히지 않고 생존하기 위해서는 만반의 준비가 필요하듯 한반도 내에 전쟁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철저히 대비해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박연숙 여성분과위원장은 여성이 북한 인권 현실을 올바로 인식하고 통일의 필요성 및 통일담론 형성 역할에 앞장서줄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이날 강연회뿐만 아니라 탈북 인권 강사인 이선정 강사가 북한 인권과 현재의 나라는 주제로 강의를 진행하였으며 북한 음식을 만들며 참가자와 하나가 되는 기회를 마련하였습니다. 김용대표는 탈북 강사의 강의를 듣고 북한의 실생활 및 북한 인권에 대한 지식을 통해 통일의 필요성을 생각하는 귀중한 시간이었다며 참석 소감을 밝혔습니다.